오늘은 소변을 눈으로 확인하는 방법과 소변에 문제가 있는 경우 스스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변 상태를 눈으로 확인하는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거품 여부이고요. 두 번째, 색깔입니다. 몸에 문제가 없더라도 소변을 강하고 급하게 보는 경우, 수분 섭취가 부족한 경우 거품뇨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우리가 걱정해야 할 경우는 몸에 문제가 생겨서 거품이 생기는 경우죠. 대표적으로 단백뇨, 요로 감염 때문에 거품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단백뇨는 단백질이 소변으로 배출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. 요로 감염으로도 거품뇨가 생기는데요. 소변이 나가는 통로가 감염되면 거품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색깔 변화에 따라서도 소변의 상태를 평가할 수 있는데요. 정상적인 소변의 색깔은 연한 노란색입니다. 그런데 소변 색깔이 갈색인 경우, 붉은색인 경우, 뿌옇게 보이는 경우 몸에 문제가 생겼을 확률이 높습니다. 붉은색 소변의 경우 혈뇨, 즉 피가 소변에 섞여 나왔을 가능성이 큽니다.